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른의 명품 가이드 리차드 홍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를 관람하는 삼 박 사 일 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 일차 일정은 푸른투어 서부본부 사무실에서 출발하여 산타바바라 해안을 따라 솔뱅으로 이동합니다. 미국에서 느끼는 유럽, 덴마크 민속마을인 솔뱅에서 색다른 경험을 하십니다. 또한 태평양 연안의 최고 절경인 몬트레이 세븐틴 마일을 드라이브로 관람하시며 페블비치 골프링크도 방문해 보십니다. 이 일차 일정을 진행하기 위해 실리콘밸리 샌프란시스코로 이동합니다. 푸른투어만이 드리는 혜택! 실리콘밸리 지역 호텔에서 이 박을 하시고 세계 유명 아이티 기업을 방문하여 인증샷을 찍으시는데요. 구글, 애플, 페이스북 본사 앞에서 사진을 찍으시며 색다른 경험을 하십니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는 샌프란시스코, 푸른투어와 함께 하시면 더욱 즐겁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전경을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로 볼 수 있는 트윈픽스, 다운타운의 중심지 유니온 스퀘어, 샌프란시스코의 상징인 금문교 횡단, 가장 아름다운 사진 촬영 장소 팔레스 오브 파인 아트에서 인생샷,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함께 있는 피셔맨스 워프, 맛집과 쇼핑의 집결지 페리빌딩 관광, 예술가의 마을 소살리토, 그리고 선택 관광으로 베이크루즈 유람선 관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삼 일차 일정을 진행하기 위해 요세미티 국립공원으로 이동합니다. 유네스코 자연유산에 등록된 요세미티는 연간 삼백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곳이며 재방문율 일 위의 국립공원입니다. 터널뷰 포인트에서 엘카피탄, 하프돔, 면사포 폭포를 관람하시고 요세미티 빌리지에서 런치 후 약 두 시간 정도 피톤치드를 마시며 여유롭게 요세미티를 즐기십니다. 사 일차 일정을 진행하기 위하여 중부 캘리포니아 광활한 농장지대를 지나 바스토로 이동합니다. 연중 다양한 행사 및 높은 할인율을 제공하는 바스토우 아울렛에서 쇼핑을 즐기십니다. 푸른투어만이 드리는 또 다른 혜택! 한 곳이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은 푸른투어의 마음을 담아서 엘에이 시내 관광을 진행합니다. 라라랜드의 촬영지로 더욱 유명해진 그리피스 천문대에서 헐리우드 사인도 보시고 엘에이시 전체의 모습도 관람하십니다.
엘에이의 가장 hot place인 파머스 마켓으로 이동하십니다. 맛있는 먹거리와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한 곳인데요. 특히나 그로브몰과 연결되어 있어 가장 많은 인파가 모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를 관람하는 삼 박 사 일 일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세요? 가슴 설레이지 않으세요? 푸른투어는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해드리기 위해 항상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푸른의 명품 가이드 리차드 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은 역시 푸른투어.